안녕하세요. 루비오 모노코트의 문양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터 리입니다.
자, 초짜 미스터 리와 함께하는 슬기로운 루비오 모노코트 생활. 자, 오늘도 무슨 내용이냐면은 그 잦은 질문 중에 하나가 루비오 모노코트의 칼라표에 그 화이트가 세 가지가 있어요. 십이 번 코튼 화이트, 삼십오 번 슈퍼 화이트, 그 다음에 삼십구 번 화이트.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아니 도대체 이게 어떻게 다르냐. 그래서 직접 한번 보여드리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나무는 그 목재는 두 가지 수종을 준비했어요. 하나는 아이고 spruce, spruce 판재, 또 하나는 white oak, white oak입니다. 그래서 에, 이쪽은 안 하고 이쪽은 그냥 투명, 아예 이쪽은 그냥 백골 상태 놔두고 삼십오, 삼십, 삼십, 에, 아예 십이, 삼십오, 삼십구를 각각 발라서 색상 비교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네, 알겠습니다.
가위바위보.
고.
어, 내가 졌어. 나 이거 할래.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이것도 흔들어야죠.
예.
꼭 섞어주세요.
예.
자, 저는 화이트 오크에다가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이 칠할 때 혹시 미스터리는 칠할 때 어떤 느낌이 안 들어요?
예. 어떤 느낌이요?
예.
어떤 느낌 말씀?
내가 뭐 예술을 하고 있다든지, 아, 내가 지금 예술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음, 확실히 이걸 어떻게 응용할까 그런 거를 계속 상상하게 돼요.
뭐, 오.
뭐 기름?
기존에 어떤 색깔을 칠해봤어요?
요즘에요?
예.
요즘에는 초콜릿, 초콜릿을 많이 썼어요.
초콜릿. 초콜릿.
그리고 초콜릿이랑 퓨어랑 섞어가지고 써보기, 예, 톤 다운도 시켜보고, 또 그런 거 색 오일 같은 게 <clears throat> 초콜릿 같은 경우에 좀 찐득찐득한 느낌이 있잖아요.
음흠. 톤 다운을 시키는 거지. 네.
그래서 바르기 좀 힘들었었는데 퓨어를 좀 섞으니까 좀 더 편해지더라고요.
음흠.
칠하는.
진한, 진한 컬러를 낼 때는 저게 원한 걸 그대로 쓰는 게 좋아요.
예.
자, spruce와 white oak의 십이 번, 삼십오 번, 삼십구 번, 그러니까 cotton white, super white, 그 다음에 white, 이 세 가지 컬러를 한번 발라봤습니다. 자, 이제 오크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오크에 에, 칠을 하지 않았습니다. 여기는 십이 번을 발랐고요. Cotton white, 여기는 super white, 여기는 화이트입니다. 어, 여기서는 어때요, 색깔이 좀?
일단 십이 번은 정말 다른 것 같고
십이 번 나왔는데 삼십오 번하고 삼십구 번은 화이트 오크에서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게 큰 차이?
근데 white oak가 종류가 많으니까 또 부위마다 또 다를 수 있으니까 이건 또 꼭 칠해 보셔야 됩니다. 자, 이건 spruce. 여기 칠 안 되는 거죠?
예.
십이 번, 삼십오 번, 삼십구 번.
예.
찾을 수 있겠어요?
십이 번은 알아볼 것 같은데 여기서도 삼십오랑 삼십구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제 눈에는 십이, 삼십오, 삼십구가 똑같아 보입니다.
네.
예.
십이는 약간 누런기가 조금 있는.
예. 이거 우리가 이게 블라인드 테스트 하려면 칠 안 해보신 분 딱 대다가 요, 요거 한번 봐보세요.
네.
뭐가 다른지. 그러면은, 그러면은, 어, 뭐 똑같은 놈 똑같은 건데요 라고 <laughs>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못 알아볼 것 같긴 합니다.
어, 일단 우리 오늘 선택한 저게 spruce에서는 세 가지 컬러가 십이 번만 약간 좀 다른 것 같은데 뭐 크게 다른 점을 못 느꼈고요. 이제 많이 사용하는 화이트 오크에서는 십이, 삼십오, 삼십구에서 십이 번이 조금 두드러지네요. 그리고 슈퍼 화이트와 화이트가 이거는 잘 구분이 안 가, 안 가는 상황입니다. 또 이렇게 막상 칠해보니까 또 색다르네요. 이게. 또 좀 넓은 면이라든지 또 그 이 화이트 오크의 다른 부분 종류가 많으니까 거기서 또 어떻게 될지도 궁금하네요. 막상 칠해봐야 됩니다, 이거는. 자, 이렇게 오늘 세 가지 종류, 세 가지 칼라 실내용 십이 번 cotton white, 삼십오 번 super white, 삼십구 번 화이트 세 가지 컬러를 한번 해봤습니다. 요거 저기 요청하신 분 어떻게 궁금증이 좀 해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